혹시 저 사람들 수우동 가는 거 아니겠지?
아, <laughs> 느낌이 오는데?
한 명인가?
그러지 말자.
바람 불안한데. 와.
4명까지 괜찮아. 내 때문에 괜찮아. 우리 동정가? 수우동을 먹기 위해서 지금 대기 명단을 쓰러 지금 6시 50분에 도착을 했어요. 이 새끼 맞네. 맞네. 라이벌이네. 어딨냐? 예? 언니 성공했어요. <laughs> 이게 어려우니까. 빠졌어.
나 바다 보러 가고 싶어.
저도요.
근데 나 이거 신고 이렇게 가도 될까요?
되죠. 가요, 가요.
예, 싫어.
예!
축하해요.
축하합니다.
<laughs>
성공했어요.
와, 저 색깔 봐.
아, 제가 이거 보려고 달려왔습니다, 진짜. 아, 모르겠어.
너무 착하다, 색이.
오, 맞아.
<laughs>
와, 진짜 참신하다.
착해. 어제 저녁보다 더 예쁜데?
오, 그러니까. 이게 바로 6시 45분에 일어났기 때문에 볼 수 있다. 협재 사랑해요, 진짜. <laughs>
근데 이 색깔이 안 나와, 카메라에.
그쵸? 어머, 에이, 이미 젖었다. 냅두자. 약간 천국에 있는 것 같다.
그러니까. 진짜 천국 같아.
죽으면 이런 느낌일까?
<laughs>
<laughs>
와, 색깔 봐.
와, 이 사람들은 익숙할까? 맨날 맨날 예쁘다고 생각할까?
그러지 않을 것 같아.
<laughs> 오늘도 날씨 좋고 비 안 오니까 바닷물 진짜 예쁠 거예요. 에? 사람이 즐거워야 되나 봐. 모든 게 행복하게 막 다 느껴지고 좋은 거 봐야 돼. 아니, 어떻게 매일매일 꿀잠을 자지? <laughs> 사계인가? 사계리 그쪽이 보니까 노을 질 때 진짜 예쁘더라고요.
하게.
네. 네, 제가 자전거를 타고 가는데 뒤에서부터 해가 막 지는 거예요. 너무 예쁜데 저는 앞만 보고 달려가잖아요. 그걸 볼 수가 없어서 너무 슬펐거든요.
잠깐 쓰지, 잠깐 서서 보고 가지.
아, 그러긴 했죠. <laughs> 맨날. 저
근데 나는 그 코로나 중국에서 봉쇄 당했잖아요.
네. 네.
그러니까 예전에 이런 데 뭘 가면은 사람들이 없으면 너무 좋은데 사람들이 있어도 나쁘지 않아.
아, 네.
왜냐면 <laughs> 봉쇄 끝나고 나갔을 때 진짜 아무도 없는 거야, 사람이.
아, <laughs>
이게 되게 좀 쓸쓸하고.
아. 사람은 사람하고 살아야 되나 봐. <laughs> 다리 짱 길다. 롱다리네. 너는 치즈냥이구나. 도도하네.
하계에서 게스트하우스에서 같은 방 둘이서만 썼거든요. 그랬는데 여기서 만났어.
그때 협재 얘기하면서 아, 또 갈 거다 이런 얘기 했는데 언니도 아, 협재에서 만나는 거 아니야 이랬는데 또 만난 거예요.
깜짝 놀랐어.
너무 놀래가지고 어제.
근데 나는 물건을 보고 너무 비슷한 거야. 그래서 설마 이랬는데 둘 다른
<laughs>
이름도 똑같으신 거 아시죠?
사람이니.
똑같아요.
네, 그래서 우리도 그때도 나도 현주라고.
어디 가시죠?
<laughs> 수우동에 갑니다.
<laughs>
<laughs> 몇 시간 전이었죠, 우리? 지금 10시니까 4시간도 저 전에 저희가 여기를 걸었었죠?
몇 시간 전이었죠?
제일 좋은 팁은 어디야?
여기가 인기가 제일 많아요. 안에도 있어요.
예쁘다.
저기도. 넓더라고요.
고마워요, 이런 데 얘기해줘서. 아, 우리 진짜 인연인가 봐. <laughs>
근데 <laughs>
립스틱 정도는 발라줬어야 되는데 내가 화장품을 안 가져와서. 근데 이거 갖고 와가지고 쓰지도 않았어. 사서 한 번도 안 썼어. 맨날 들고만 다니고.
올레길은 쓸 일이 없어요?
쓸 수도 있는데 뭔가 귀찮아가지고 안 쓰게 되네요, 항상. 여기서 일단 15 거기 버스 타고 가서 왜냐면 거기까지 갔거든요.
저희는 네 번째입니다. 놓칠 수 없다. 네.
네, 두 분 들어오세요. 6번 가실게요.
와, 설렌다, 설렌다. 가장 명당에 왔습니다.
이거 위챗인데 위챗에 그러니까 위챗이
네. 제주도에서 두 번째 수우동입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이거를 레몬을 섞어서. 아, 이것도 반숙이야, 중간에.
마시고 먹을 수 있겠죠? 어떤가요? 맛있죠? 그 쫀득쫀득하잖아요, 되게?
쫀득하고 레몬.
언니 발길이 떨어져요?
안 떨어지네.
와, 저분들 완전 신났네. 와. 간다. 진짜 바다 색깔이 말이 안 돼. 이제 저는 협재를 떠나서 함덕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되게 오랜만에 라이딩한 느낌이에요. <laughs> 어쨌든 정비를 저는 다 마쳤고요. 이제 버프까지 마지막으로 쓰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2시에 출발해야지 딱. 저는 이제 54.2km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시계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. 진짜 하늘이 예술입니다. 저 뒤에 보이시나요? <laughs> 오, 이쁘다. 아, 이거 해를 맨날 등지고 와가지고. 역방향으로 오다 보니까는 풍경이 별로 볼 게 없어가지고 못 찍었어요. 근데 와, 뒤에 어마어마하네요. <laughs> 어마어마합니다. 제주도는 그 반시계 방향으로 가는 게 좋습니다. 웬일이야. 아, 진짜 큰일 났네. 아, 비욘드 트러스트. 아니, 내일 선박이 또 결항이 됐어요. 아니, 29일날 남자친구 여동생 결혼식이 있어가지고 거기를 가야 되거든요. 숙소 가서 비행기를 타야 될지 한번 고민을 해봐야겠습니다. 이 구내도 제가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구내 포장을 어떻게 하는지 정말 모르는데 한번 알아봐야겠어요. 진짜 계획에 너무 차질이 생겼다. 마음이 너무 착잡해요. 아, 빨리 도착을 해야 생각이라는 걸 할 텐데.
지금 22.6km 남았어요. 오늘 역풍 때문에 속도가 안 나가지고 더 늦게 가는 것 같아요. 예, 나보고 비행기 타라는 건가? 왜? 아니, 공항 쪽으로 왔네? 어두워졌어요. 오늘 멘붕이 와가지고 중간에 이제 막 검색도 하고 뭐 하다 보니까 지금 어두워졌습니다. 그래서 오늘 야간 라이딩을 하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. 진짜. 숙소를 미리 예약을 했다가 이렇게 <laughs> 후회한 적은 처음이다. 진짜. 나 왔어. 제주도 와서 진짜 역대급으로 마음이 힘들었습니다. 아우. 와, 얘래. 유명한 애예요. 다 팔렸고 이제 나오는 거래요. 따끈따끈한. 아, 맛있겠다. 마늘 바게트가 따끈따끈합니다. 이제 나와서 지금 소스가 흘러내릴 수도 있다고 합니다. 오, 맛있겠네요. 가는 길에 <laughs> 랍스터치 계속 먹어요. 감자 진짜 맛있어. 맛있어. 마늘 바게트. 오. 닭가슴살이 없어서 닭다리살로 만들어주셨어요. Unbelievable. 엄청 큽니다. 맛있.